매주 화요일 격주로 부동산 소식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 시간 도움 말씀 위해서 부동산 컨설턴트인 김지훈 소장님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부동산 컨설턴트 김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이십이일 국토교통부 주택정책과 사무관을 비롯해서 뭐 여러 전문가들이 모여서 부동산 정책 포럼을 열었습니다. 어, 부동산 경착륙 방지 등 정책 토론이 있었고, 어, 여러 의견들이 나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 이와 관련된 말씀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의견들이 나왔는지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지난 유월 이십이일 서울 여의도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부동산 정책 포럼에서는 격변의 부동산, 하반기 시장 전망과 과제를 주제로 진행이 됐습니다. 주요 의견으로는 하반기 역전세 문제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의견을 모았으며 이에 대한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네.
전세값이 고점을 기록했었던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의 계약 물건들이 올해 하반기에 쏟아질 것으로 예측했으며 이에 대한 역전세 문제, 깡통 전세와 같은 상황이 더욱 심각해지기 전에 정부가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자, 역전세 문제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크다. 아, 이런 말씀이신데, 자, 역전세에 대해 어떤 대책이 준비가 되고 있을까요?
네, 의견에 따르면 하반기 역전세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못할 경우에는 부동산 시장에 큰 파급 효과를 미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김준환 교수는 전세 시장이 안정이 안 된다는 것은 집값을 견인하는 가장 큰 요소인 갭투자가 이루어질 수 없다는 의미이며 갭투자 수요는 줄고 물건은 시장에 쏟아지면서 부동산 시장이 크게 불안해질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역전세난으로 전세금 반환에 어려운 상황이 생긴 집주인이 점차 많아지게 되면서 시장 불안감이 높아지게 되자 정부는 집주인에 대한 디에스알 완화 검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주택가격이나 주택에 따라 디에스알 완화에 제한을 두는 방안이 현재로서는 가장 유력하며 다주택자 등의 주택담보 인정 비율 완화와 함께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임창준 사무관은 이천이십일 년 전세값 고점 시기의 물량들이 쏟아지는 하반기 역전세 문제가 대두될 것으로 보고 있다며 이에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삼 개월에 걸쳐서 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택담보대출 규제 완화 등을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역전세 문제가 더 심화될 경우를 대비해 현재 관계부처와 보증금 반환 등 여러 문제에 대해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디에스알과 엘티브이 완화 등으로, 어, 역전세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뭐 올 하반기에 역전세가, 어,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다, 어, 이런 부분에서 좀 경계심을 함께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어, 이 밖에 다른 의견들은 뭐 어떤 내용들이 있었습니까?
네, 다른 의견으로는 전국적인 향후 인구 감소 현상과 지방 소멸, 저출산 등의 사회 문제로 인해 부동산 시장이 변화할 가능성이 큰 가운데 단기적이 아닌 장기적으로 시장을 분석해야 한다는 주장도 함께 나왔습니다.
세대별로 주택시장에 대한 개념이 달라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현재 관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지표로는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을 정확하게 전망하기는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이제 서울과 수도권을 제외한 지역에서는 이미 부동산 시장이 장기 하락 국면에 접어든 만큼 가격이 아닌 공실 등 주택관리 측면에서 정부가 정책에 접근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김덕래 주택연구실장은 칠공팔공 세대와 오공육공 세대가 바라보는 집에 대한 시각이 다르고 특히 이제 시장의 주요 계층으로 들어오는 이공삼공 세대는 더욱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런 흐름 속에서 시장을 분석하려면 관용적으로 사용하는 지표가 아닌 다양한 지표들을 발굴하고 개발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김준환 교수는 이천오 년부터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한 일본도 수도의 인구가 집중되면서 현재 지방도시의 소멸이 더욱 빨라지고 있고 인구 감소에 대한 충격을 정책적으로 이겨내지 못하고 있다며 특히 우리는 인구가 먼저 줄어든 상태에서 가격이 하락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생각 이상으로 인구 감소가 시장에 미칠 파급 효과가 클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 인구 감소와 저출산과 같은 문제들, 뭐 부동산 가격 하락과 맞물리며 어, 앞으로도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군요. 어, 앞으로의 이 부동산 시장 전망은 지금 어떻게 나왔는지 전해 주시겠습니까?
네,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나 주택가격의 상승과 하락도 중요하지만 서울 수도권과 지방도시를 구분해 맞춤형으로 정책을 펼쳐야 한다는 의견을 말했으며 최근 부동산 시장은 양극화가 아닌 삼극화로 바뀌고 있다는 말도 함께 덧붙였습니다. 가격이 오르는 부동산, 떨어지는 부동산, 부동산 가치가 없거나 오히려 마이너스인 부동산으로 구분되고 있으며 정부에서도 향후 발생할 가치가 없는 마이너스 부동산에 대한 대책을 검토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임창순 사무관은 저출산과 고령화, 수도권과 지방 양극화 등으로 발생할 부동산 문제는 사회구조와 연관된 큰 과제라며 주거뿐만이 아닌 교육과 일자리 등의 문제와도 연계해야 하는 문제인 만큼 향후 많은 논의를 통해 부동산 정책에 어떻게 반영할지 깊이 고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포럼을 통해 현재뿐만이 아닌 향후 대한민국 부동산의 미래에 대한 의견들을 통해서 실수요자분들도 수도권과 지방의 양극화, 인구 감소 등에 대한 문제를 인식하고 자신의 향후 부동산 방향을 설정할 기회로 삼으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세대 간 부동산을 바라보는 관점도 다르기 때문에 부동산을 바라보는 관점 또한 이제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날 포럼의 좌장을 맡은 권대중 교수는 최근의 부동산 흐름을 보면 정부가 시장을 이해하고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생각한다며 정치를 위한 정책이 아닌 국민을 위한 정책, 실수요자를 위한 부동산 정책이 내어놓기를 기대한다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지난 이십이 일에 열렸던 부동산 정책 포럼의 주요 내용들을 어, 정리를 해보는 시간으로 가져봤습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의 중요 포인트들, 뭐 역전세라든지 또 방금 말씀하신, 어, 저출산 뭐 이런 문제들과 맞물려서 거시적인, 어, 부동산 흐름을 바라보는 관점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하는, 음, 그렇게 요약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동산 컨설턴트 김지훈 소장이었습니다.